귀한 찬양 하나님께 영광이 된 줄 믿습니다. 유명한 의학자들 중에 기도의 효능에 대해서 연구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신은 믿지 않는 불신자이지만 기독교인들이 하는 기도가 정말 환자에게 효과가 있는지를 과학적으로 연구한 것입니다. 캘리포니아 대학 샌프란시스코 의대의 랜돌프 버드 박사는 393명의 심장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몇몇 교회에 의뢰해서 이 환자들 중 일부를 위해 집중적으로 기도하게 했습니다. 물론 환자들은 누가 기도를 받는 사람인지 누가 기도를 받지 않는 사람인지 일체 모르도록 했습니다. 치료하는 의료진 역시 모르게 진행했습니다. 결과는 당시 미국의 주요 방송과 신문에 일제히 보도될 만큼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기도를 받은 환자들의 사망자가 훨씬 적었던 것입니다. 강한 약을 사용해야 될 사람들도 훨씬 적게 나타났으며 생명유지 장치를 부착해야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생기지 않았습니다. 환자와 기도자의 거리는 기도 결과와 아무 관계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도시에 있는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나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나 효과는 똑같았습니다. 기도가 효능이 있다는 것을 당연히 믿지만 불신자들이 의학적으로 통계적으로 기도의 효능을 밝힌다라는 것이 참 흥미롭습니다. 그러나 기도를 힘들어하는 신자들도 많습니다. 신자라면 당연히 해야 할 일이지만 무거운 짐으로 여깁니다. 그 이유는 기도의 효능을 겪어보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경험해보지 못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기도하면 병이 낫기도 하고 물질의 복을 받기도 하고 가정 문제도 해결되기도 하고 자녀의 앞길이 활짝 열리기도 합니다. 기도는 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만이 누리는 기막힌 특권이고 축복입니다. 이를 직접 경험해 보아야 하는 겁니다. 본문에서 엘리야는 갈멜산에 올라 기도합니다. 그는 기도로 하늘문을 열고 닫는 위대한 기도의 종입니다. 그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기도의 중요한 원리 몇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먼저 말씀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신자라면 누구나 열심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처럼 기도에 관한 설교라도 듣고 나면 나도 그렇게 기도해봐야지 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런데 막상 기도하려고 하면 기도가 잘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고 무언가 허공에 대고 말하는 것 같은 공허한 느낌만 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부재감이 문제입니다. 기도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신다는 사실이 생생하게 느껴지는데 기도를 흐지부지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음성을 듣고 계시고 지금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있음을 분명히 믿어지는데 기도를 하는 둥 마는 둥 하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게 느껴지지 않으니 흐지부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이 계신다고 믿자라고 하면서 억지로 지어내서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말씀 묵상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말씀과 함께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말씀을 떠올리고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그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 것을 분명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면 그때부터 기도는 저절로 터져 나옵니다. 엘리야를 보십시오. 41절 말씀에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해가 쨍쨍하기만 한데 큰 비의 소리가 있다는 것은 전혀 상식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에 대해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18장 1절 말씀을 보면은요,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황폐한 땅에 비를 내려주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엘리야는 그 말씀을 붙잡고 묵상했습니다. 그 결과 영의 눈이 열렸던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이지만 장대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그런 광경이 보입니다. 큰 비가 쏟아지는 소리가 생생하게 들린 것입니다. 그래서 아합 왕을 향해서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고는 혼자 갈멜산에 올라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비가 쏟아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하나님의 임재가 분명하게 느껴지는데 기도가 터져나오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말씀이 임해야 합니다. 아기는 어떻게 말을 배웁니까? 옆에서 말을 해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말을 배웁니다. 엄마, 아빠, 맘마 하는 말을 누군가가 자꾸 해주어야 말을 배우게 됩니다.
아기는 자기가 듣는 만큼 말하게 되는 겁니다. 청각장애를 가진 아이는 듣지 못하기에 안타깝게도 말을 제때 배우지 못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들어야 기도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꾸 내 심령에 들려야 기도의 말문이 트이는 것입니다. 마틴 루터는 성경 한 장은 기도의 불을 붙일 수 있는 불씨다라고 말했습니다. 말씀은 기도의 불꽃이 일어나게 만드는 불씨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데 먼저 말씀을 묵상해야 된다고 하니까 혹시 기도할 때마다 성경을 한 장 읽고 기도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꼭 그럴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해서 그 말씀이 내 속에 살아있으면 그 힘으로 사흘도 기도할 수 있고 일주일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스펀지에 물을 푹 적셔 놓으면 짤 때마다 물이 나오는 것처럼 우리 심령에 말씀에 젖어 있으면 기도할 때마다 따로 성경을 읽지 않아도 저절로 기도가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큐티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 그 말씀 속에서 하루 종일 기도가 흘러나오는 겁니다. 큐티를 잘 못하겠다고 한다면은 주일날 설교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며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삶에 적용시키면서 자꾸 생각을 발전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용솟음칠 것입니다. 목사의 설교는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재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초로 묵상을 하다 보면 설교보다 훨씬 더 풍성하고 구체적인 교훈들을 여러분 스스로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집니다. 기도하지 말라고 해도 저절로 기도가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집중하여 기도하라는 겁니다. 엘리야가 아합을 보낸 후에 혼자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왜 거기로 갔을까요? 거기가 하늘과 더 가깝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갈멜산 꼭대기가 엘리야에게 있어서는 기도의 골방이었기 때문입니다. 엘리야에게는 세상과 단절하고 오직 하나님과 만나 대화하는 기도의 골방이 있었던 것입니다.
엘리야의 기도의 자세도 특이합니다. 42절 말씀을 보면은요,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엎드립니다. 자신의 모든 존재를 하나님께 의지합니다. 그리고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릎 사이에 넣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모든 것 다 깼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무릎 사이에 넣었다라는 것은 자신의 생명을 걸었다라는 것과 자신의 영혼을 걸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기에 이 말은요, 전심을 다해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렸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능력 있는 기도를 위해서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만 집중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왜 기도만 하려고 하면 그렇게 잡생각이 많이 날까요? 하루 종일 안 오던 전화가 갑자기 울립니다. 아파트 알림 방송은 하필 그 시간에 왜 합니까? 밖에서는 구급차 경적 소리 요란하게 지나갑니다. 조금 정돈이 되었다 싶으면 이번에는 잡생각이 떠오릅니다. 아파트 관리비 납부 날이 오늘까지인가 내일인가, 딸아이는 옷을 뭘 입고 갔는가, 이런저런 이야기 자꾸 떠오릅니다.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용히 혼자 하나님과 대화하려고만 하면 채 시작도 하기 전에 오만 가지 회망꾼들이 한꺼번에 달려들었다. 사탄은 모든 이유를 총동원해서 기도를 지연시키려고 했다. 사방을 에워싸고 극렬하게 방해 공작을 폈다. 여러분도 아직 경험하지 보지 못했다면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기도해 보기로 작정하는 바로 그 순간 어마어마하게도 다양한 잡념들이 달려들어 시작조차 못하게 물고 늘어질 게 틀림없습니다. 오랜만에 기도하려고 교회에 왔는데 하필이면 제가 로비에 떡 서 있습니다. 그러면 쌩 까고 올라가셔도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 한 번만 하고 올라가셔도 됩니다. 괜히 붙들려서 이런 얘기 저 얘기 하다 보면 기도도 다 잊어먹어 버리고 기도하러 왔는데 이 세상 얘기 아니면 다른 얘기만 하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경우도 많을 겁니다. 그때는 기도하고 내려오셔서 얘기하셔도 됩니다. 기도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가려는 사람을 사탄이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별의별 수를 다 씁니다. 어떤 때는 교회에 혼자 나와서 기도를 하는데 뭔가 쓱 지나간 것 같습니다. 눈을 떠보면 아무것도 없는데 섬뜩한 느낌이 듭니다. 이내 줄행랑을 치고 맙니다. 기도로 이겨야 되는데.
이처럼 사탄은 우리에게 턱도 없는 공포를 불어넣어서 기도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그걸 안다면 우리도 강하게 훈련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집중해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을까요? 먼저 절박한 문제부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잡념이 자꾸 생기는 것은 별로 절박하지 않는 것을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기 시작하면은요, 온 세상의 기도를 다 혼자 짊어진 듯한 그런 기도를 합니다. 세계 선교를 위해서, 남북 통일을 위해서 온 나라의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것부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절박한 것부터 억지로 기도하려고 하니 잡념부터 떠오르는 겁니다. 당장 절박한 것, 내 자녀의 문제를 위해 기도하고 남편의 신앙과 믿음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의 문이 열리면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면 됩니다. 한 연예인의 기도 이야기 있습니다. 개그계의 신사로 불리며 성공한 사업가였던 그가 성폭행범으로 검찰에 고소를 당했습니다. 개그맨입니다. 토크쇼도 했고 우리가 말만 들으면 알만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기꾼의 수작에 걸려 든 것으로 사실 무근이었으나 SNS를 통해 소문이 퍼져나가고 운영하는 회사 주가가 폭락을 하는 것을 보며 아, 그는 빨리 수습해야겠다라는 마음에 사기꾼에게 그 액을 주고 합의를 합니다. 그런데 그 합의금이 그만 그의 발목을 잡고 맙니다. 재판부는 마치 죄를 인정한 듯이 재판부에게 마치 그 죄를 인정한 것 같이 비춰진 겁니다. 더군다나 피해자라는 여성과 공범 두 명이 얼마나 치밀하게 말을 맞추었던지 도저히 빠져나갈 틈도 없이 그는 1심에서 유죄를 선고받고 말았습니다. 그 지경까지 되자 불신자였던 그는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오랜 세월 지갑에 넣고 다니던 부적을 던져버리고 대신에 조그마한 나무 십자가를 넣고 다니면서 하나님께 매달리기 시작합니다. 기독신우의 많은 믿음의 사람들, 그들과 만납니다. 한 번은 지금은 고인이 된 고 김자 권사님 댁에서 이승민 씨, 박미선 씨와 함께 네 사람이 기도 모임을 가졌답니다. 기도하다가 마음이 뜨거워져서 그 길로 교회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너무 늦은 시간이라 교회의 문은 닫혀 있었습니다. 네 사람은 철문을 붙잡고 선채로 기도했다고 합니다. 차도 많이 다니고 오가는 행인들도 있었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한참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 눈을 떠보니 그가 땅에 엎드려 통곡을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아직 초신자에 불과하지만 워낙 절박하기에 아버지, 아버지하고 통곡하면서 기도한 것입니다. 그런데 희한합니다. 그 일이 있은 후부터 그간 밝혀지지 않았던 새로운 무죄의 증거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사기꾼이 치밀하게 입을 맞추어서 도무지 결백을 증명할 길이 없어 보였는데 생각도 못한 곳에서 무죄의 증거들이 계속 터져 나옵니다. 결국 그는 무죄 판결을 받게 되었고 사기꾼은 형사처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건의 주범은 해외로 도피하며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초신자가 어떻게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절박하니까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절박하게 기도하면 하나님도 절박하게 응답해 주십니다. 반드시 역사해 주신다라는 것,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됩니다. 나는 절박한 문제가 별로 없는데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드십니까? 그런 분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암으로 고통당하는 분들, 사업 문제, 자녀 문제로 고통당하는 분들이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절박한 영혼과 가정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다른 이를 위해 기도하다 보면은 기도의 불이 내게로 옮겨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문제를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그것이 중보기도에 헌신하는 분들이 받는 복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 중보기도하다 보면 내 기도에 불이 붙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든지 집중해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인내하며 기도하라는 겁니다. 엘리야가 간절히 기도한 후에 사환에게 올라가서 바다 쪽을 보라고 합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시 기도한 후에 바다 쪽을 바라보고 보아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그래도 엘리야는 낙심하지 않고 계속 기도합니다. 일곱 번째가 되었을 때 바다에서 사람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납니다. 히브리 사고로 일곱이라는 이 숫자는요, 완전수입니다. 정말 열과성을 전심을 쏟아서 완전하게 기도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응답이 나타난 겁니다. 그렇게도 바라던 장대비가 쏟아져 내립니다. 만약 엘리야가 6번까지 기도하고 그렇게 끝냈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바보가 되었을 겁니다. 6은 사람의 숫자입니다. 완전한 숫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완전하다고 하셔야 하나님의 응답이 내려지는 겁니다.
포기했으면 그 기막힌 응답은 영원히 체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에는 인내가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단번에 응답해 주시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고자 하시기 때문입니다. 시골의 한 통나무 집에 병약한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집 앞에는 큰 바위 하나가 떡 버티고 있습니다. 그는 이 바위 때문에 출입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집 앞에 바위를 매일 밀어보렴. 그때부터 그는 희망을 가지고 바위를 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1년이 지났는데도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바위가 1cm도 옮겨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난 1년간의 헛수고가 억울해서 엉엉 울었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이 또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얘야, 나는 너에게 바위를 옮기라고 한 적이 없단다. 그냥 바위를 밀라고 했을 뿐이다. 이제 거울로 가서 내 모습을 보렴이라고 합니다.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을 살피던 남자는 깜짝 놀랍니다. 거울 속에는 이전에 병약한 사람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튼튼한 근육질의 남자가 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한 깨달음이 스쳐 지나갑니다. 그렇지. 지난 1년 동안 밤마다 하던 기침이 사라졌구나. 매일 잠도 잘 잤지. 하나님의 계획은 바위를 옮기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우리 가정에 이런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바위를 옮겨달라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계속 기도하다 보면 나 자신이 변화됩니다. 이것만은 절대로 양보 못해 라고 붙들고 실험하던 것들이 얼마나 하찮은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근심 걱정에 찌들어 있던 사람이 겨우 그까짓 일로 내가 그렇게 노심초사했는가 라고 생각합니다. 전에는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던 세상 일이, 크게 보이던 세상 일이 이제는 아무것도 아닌 작은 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기도하는 동안 내 관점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튼튼해지고 강건해진 것입니다. 그렇게 달라지면 어떤 문제든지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내 자신이 기적이 되라는 겁니다. 미국 엘리베이션 교회 목사인 스티븐 퍼틱이 자기 할아버지에 대한 간증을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중증 치매를 앓고 있는 할머니로 인해 말년을 너무나 힘들게 보내고 있었습니다. 치매가 오기 전에 할머니는 정말 교양 있고 예의 바르고 정갈한 분이셨습니다. 그런 할머니가 차마 눈 뜨고는 못 볼 지경까지 되셨습니다. 한 번은 한밤중에 남편을 성추행범으로 오해를 하고 칼을 찾았다고 합니다. 몸을 씻겠다고 해서 욕실로 데려갔더니 갑자기 욕을 하고 난리를 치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할머니를 위해서 할아버지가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기적을 베풀으셔서 상태가 호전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합니다. 마지막을 이렇게 마칠 수는 없지 않느냐 하며 행복한 임종을 맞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도 병세가 호전되기는커녕 더 나빠져만 갑니다. 그런 정도가 되면 힘이 빠져서 기도도 뭐고 다 때려치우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할아버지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계속 기도합니다. 그런데 변화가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아니라 할아버지에게 일어났습니다. 할아버지에게 자기 아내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더 간절해진 것입니다. 날이 갈수록 더 지극정성으로 간호합니다. 나중에는 항상 침상 곁에 무릎을 꿇고 할머니 머리카락을 쓰다보면서 아름답다고 고백합니다. 온몸에서 냄새가 풀풀 풍기는 그 할머니 곁에서 머리를 만져주면서 아름답다고 하고 있는 겁니다. 할머니가 낫는 것보다 더 놀라운 기적입니다. 기도가 할아버지의 마음을 그렇게 놀랍게 변화시킨 겁니다. 우리는 늘 기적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네 자신이 기적이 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밖에서 기적을 찾지 말고 내 속에서 일어나는 기적을 경험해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늘문은 밖에서 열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속에서 열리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응답이 보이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응답이 나타납니다. 바위를 옮겨주시든지 내 몸을 튼튼하게 해주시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 기도의 능력을 마음껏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로되 하늘 문을 여는 기도를 하였던 엘리야를 바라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엘리야를 바라볼 때 위대한 선지자라고 바라봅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으로, 인생으로 엘리야에게 기도에 응답하셨던 하나님, 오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도 엘리야처럼 하나님께 간절함으로 진실함으로 말씀을 묵상하며 끝까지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경험을, 기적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깨닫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게 인도하시기를 원하며 모든 말씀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요, 360